J Auto Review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가장 강력한 전력 중 하나인 별표 별표 ROKS 충무공 이순신함 DDH-975 별표 별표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이 구축함은 K급 구축함 중 하나로 대한민국이 본격적인 원해 해군으로 도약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배는 조선시대의 전설적인 명장 이순신 장군의 이름을 따왔으며 그 이름에 걸맞은 위력을 자랑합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DDH-975는 단번에 눈에 띄는 스텔스 설계와 강인한 이미지가 돋보입니다. 전장은 약 150m, 배수량은 약 5,500톤으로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기 위한 각진 선체 설계가 특징입니다. 짙은 회색으로 칠해진 함체는 현대적인 해군의 정체성을 드러내며 전자장비와 센서들이 조화롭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갑판에는 수직 발사 시스템, VLS, 팔랑스 근접방어 무기, CIWS, 어뢰 발사관 등 다양한 무장이 탑재되어 있어 다방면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내부는 대부분 보안상 비공개지만 일부 언론을 통해 공개된 전투정보센터 CIC는 최신 디지털 장비와 전술용 인터페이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함정의 두뇌로 작전 통제, 항해, 무장 시스템 등을 총괄합니다. 조타실 역시 첨단 항해 장비와 자동화 시스템으로 무장되어 있으며 상대적으로 협소하지만 효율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승조원 숙소는 장기 작전에 대비해 기본적인 편의성을 갖추고 있으나 군함 특성상 실용성이 우선됩니다. 승조원 수는 약 300명으로 효율적인 내부 구조 덕분에 비교적 적은 인원으로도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성능 측면에서도 충무공 이순신함은 인상적입니다. LM2500 가스터빈 2기를 사용하는 COGAG 추진 시스템으로 약 10만 마력의 출력을 자랑하며 최대 속도는 30노트 이상입니다. 항속거리는 약 10,000km로 장거리 작전이 가능하고 무장도 강력합니다. RIM-66SM2 함대공 미사일, 하푼 대함 미사일, 근접 방어용 골키퍼 CIWS까지 다목적 무장이 가능하며 대잠 작전과 수송 임무를 위한 헬리콥터, 슈퍼링스 또는 AW159도 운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당시 기준으로 약 3억에서 4억 달러 수준으로 추정되며 이는 탑재된 무장 시스템과 업그레이드 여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와 같은 첨단 전력을 통해 동아시아 해역의 안보는 물론 국제적 해군 작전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J Auto Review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첨단 군사기술과 해군 전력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